거기 있는 애기 누구지? 어, 거기 누구야? 어? 윤주발이야? 윤주원이야? 주원이가 여기 있었어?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? 어? 물 분수 보고 있었어요? 그래. 물 먹으면서 보고 있었어. 주원 재밌어?
응.
저 여기 오니까 좋아요? 좋아요?
응.
아, 예뻐라. 잘생겼네. 이 잘생긴 애기 누구지? 윤주발이. 거기 물 들어가면 아이 추워 이런다. 들어가면 안 돼요. 알았지? 알았지? 가자. 이제 가자. 우리 오늘 아빠 엄마 따라서 야유회 놀러 왔어. 아이산 펜션으로 놀러 왔어요. 그죠? 으, 지지지지 만지지 마세요. 이건 아니에요. 안녕. 안녕해. 넌 안녕. 여기 빠이빠이 해봐. 안녕. 안녕. 끝. 어? 잘생긴 애기야. 여기 한번 봐봐. 여기 봐. 잘생긴 애기 여기 보라고. 끝.